안녕하세요. 바통터치 복음 전달자 저학년 학습지 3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교재 11쪽이에요. 말씀을 생각하며 사건이 일어난 장소에 맞게 스티커를 붙이며 내용을 살피세요. 아람에서 일어난 일과 이스라엘에서 일어난 일이 있어요. 우리 밑에 되어 있는 내용을 살펴보면서 알맞는 그림을 한번 붙여보세요. 다 붙였나요? 아람에서 일어난 일. 첫 번째, 북이스라엘과 아람의 전쟁에서 아람이 승리한 후 북이스라엘의 사람들을 아람이 포로로 끌고 왔어요. 그때 한 어린 소녀도 사랑하는 가족과 고향을 떠나 낯선 땅 아람으로 오게 되었어요. 소녀는 아람의 군대 장관인 나아만의 아내의 종으로 끌려온 거예요. 두 번째, 아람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었나요? 네, 아람 나라의 용감하고 존경받는 나아만 장군에게 심각한 문제가 있었어요. 어떤 문제였어요? 그래요. 당시에 절대 고칠 수 없었던 나병이라는 끔찍한 병에 걸렸었지요. 아람에서 일어난 일 세 번째, 무슨 일이었나요? 어느 날 소녀는 주인 나아만이 나병에 걸렸다는 소식을 전해들었어요. 하나님을 믿고 그의 능력을 알던 소녀는 하나님의 선지자 엘리사가 나아만 장군의 나병을 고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또 믿었어요. 소녀는 자신을 포로로 잡아와 종으로 삼은 나아만이 미웠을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의 증인으로서 나아만의 아내에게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 선지자에게 가면 나병을 고칠 수 있을 거라고 이야기를 전해주었어요. 이 말을 주인에게 전한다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커야만 할 수 있었던 용기 있는 일이었어요. 혹시 소녀의 말대로 했는데 나아만의 병이 낫지 않으면 소녀가 큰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었거든요. 그만큼 소녀의 믿음은 큰 믿음이었어요. 이스라엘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났었나요? 이스라엘에서 포로로 잡혀온 어린 소녀에게서 소식을 들은 나아만은 바로 어디로 향했나요? 그래요. 나아만은 아람 왕이 써준 편지를 가지고 이스라엘 왕에게 갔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종 엘리사를 만나기 위해 나아만은 금과 은, 옷들과 자신의 종들과 함께 엘리사가 있는 이스라엘의 사마리아로 향했어요. 두 번째, 어떤 일이었지요?
병이 나을 것을 기대하며 엘리사의 집으로 찾아간 나아만은 엘리사를 직접 만날 수 있었나요? 엘리사가 직접 와서 고쳐주기는커녕 엘리사의 종이 나와서 그저 요단강에 가서 몸을 7번 씻으면 낫는다는 방법만 들을 수 있었어요. 그때 나아만은 어떤 기분이었을까요? 그래요. 무척 자존심 상하고 화가 났어요. 나아만은 화를 내며 다시 아람으로 돌아가 이스라엘을 공격하려 했지만 자신을 설득하는 종의 말을 듣고 엘리사의 말에 순종하기로 했어요. 또 이스라엘에 어떤 일이 일어났었지요? 그래요. 나아만이 요단강에서 어떻게 해야 병이 나을 거라고 했어요? 맞아요. 하나님은 엘리사를 통해 요단강에서 몸을 7번 씻으면 병이 나을 것을 말씀하셨어요. 나아만은 말씀대로 순종했지요. 하나님의 방법에 순종한 나아만은 자신의 가장 심각한 문제였던 나병을 깨끗하게 치료받을 수 있었어요. 나아만의 집에 하녀로 끌려온 이스라엘 소녀가 나아만에게 전한 소식은 무엇이었나요? 그 소식을 통해 나아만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들추미를 넘기고 말풍선을 채우면서 생각해 보세요. 자, 다 완성했나요? 그럼 한번 내용을 들춰보며 살펴볼게요. 어린 소녀의 출신은 어디였어요? 네, 이스라엘. 소녀의 특징은 어땠지요? 소녀는 비록 자신이 종으로 일하고 있었지만 나아만의 집에서도 하나님을 믿고 성실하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생활을 했어요. 다음 들추미를 넘겨볼까요? 복음을 전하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 그래요. 어린 소녀는 나아만의 병을 고칠 수 있는 복된 소식을 나아만의 아내에게 전해주었어요. 소녀는 자신의 상황이 어떠하든 나아만이 어떠한 사람이든지 상관하지 않고 전했어요. 우리 함께 이 말씀을 읽어볼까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명령하세요. 우리는 복음 전달자로서 온 천하, 어떤 환경과 장소든지 만민, 모든 사람에게 복음을 전해야 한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렇다면 아람의 나아만 장군을 한번 살펴볼까요? 나아만 장군은 어떤 사람이었어요? 네, 아람 나라의 군대 장관. 아주 위대하고 큰 용사인 군대 장관이었어요. 그의 특징은 무엇인가요?
아람의 충성된 신하였지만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었어요. 또 심각한 나병에 걸려 괴로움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어요. 그 다음을 한번 들춰볼까요? 나아만 장군이 어린 소녀가 전해준 소식을 듣고 이스라엘로 가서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 선지자가 가르쳐준 대로 순종했더니 그의 병이 어떻게 되었어요? 낫게 되었어요. 그리고 이제 온 세상의 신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임을 경험하고 믿고 찬양하게 되었어요. 우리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지금도 우리 주변에는 예수님이 필요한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그들에게 전해주는 사람들이 없다면 어떻게 그들이 예수님에 대해 알 수 있을까요? 나아만이 어린 소녀가 전해준 소식을 듣고 엘리사를 찾아가 하나님의 방법대로 병이 나은 것처럼 여러분도 다른 사람들이 구원받을 수 있도록 전해야 해요. 여러분이 복음을 전하지 못한 사람은 누구인가요? 그림에 V 표시하고 여러분이 지금까지 왜 복음을 전하지 못했는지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복음을 전하지 못한 사람을 체크해 보았나요? 여러분 주변에는 여러분과 가까운 가족부터 친한 친구, 이웃, 그리고 멀게는 여러분이 불편하게 생각하고 가까이 하기 싫은 사람들까지 다양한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그 중에서 여러분이 복음을 전하지 못한 사람은 누가 있을까요? 복음을 듣지 않아도 될 사람은 한 사람도 없어요. 모두 예수님이 필요하고 복음을 들어야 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렇다면 여러분은 왜 그동안 복음을 전하지 않았어요? 다가가기 어렵고 불편한 사람들에게 찾아가 복음을 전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에요. 하지만 누군가 그들에게 가서 예수님에 대해 들려주어야 예수님을 알고 믿을 수 있어요. 바로 여러분이 그렇게 복음을 전해주는 하나님의 증인이 될 수 있어요. 복음을 들어야 될 사람 누구라고요? 네, 여기 나와 있는 사람 전부예요. 모두에게 표시해 볼까요? 잘했어요. 우리 그렇다면 오늘의 암송 성구를 기억하며 글자가 지워진 부분을 한번 채워 완성해 보세요.
다 완성했나요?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는 나의 증인, 나의 종으로 택함을 입었나니. 창조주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말씀하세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께서 택하여 하나님과 그분이 하신 일을 전파하는 일에 여러분을 증인으로 세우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그분의 일을 충성되게 감당할 종으로 여러분을 부르셨어요. 여러분이 복음 전달자로서 복음의 바통을 전달하기 위해 어떤 준비를 해야 할까요? 팝업 그림과 스티커를 붙이면서 알아보고 복음 전달자의 삶을 실천하세요. 첫 번째, 복음 익히기. 여러분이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가 되기로 결심했다면 여러분이 전할 복음을 잘 알고 있어야 해요. 우리 함께 복음 부서 내용을 한번 기억해 보세요. 자, 첫 번째, 천국 스티커를 붙이면서 어떤 내용을 전해야 할까요? 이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천국을 만드셨어요. 맞아요. 그럼 두 번째, 어떤 내용을 전할까요? 모든 사람은 죄 때문에 천국에 갈 수 없어요. 세 번째, 스티커를 붙여보며 내용을 기억해 볼까요? 예수님은 우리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셨어요. 네 번째, 예수님을 믿으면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어요. 마지막 다섯 번째는요. 예수님을 믿기 원하면 이렇게 기도하세요 하면서 기도 내용을 가르쳐 줄 수 있겠지요. 이렇게 복음을 익혔어요. 그렇다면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두 번째, 전도 대상자 찾기. 여러분이 익힌 이 복음을 누구에게 전해주겠어요? 여러분이 전하고자 하는 사람의 이름 한번 이 시간 적어볼까요? 그럼 이 사람에게 여러분이 어떻게 복음을 전할 수 있을까요? 한번 계획해 보세요. 여러분이 복음을 전하겠다고 결심한 사람에게 어떻게 복음을 전할지 구체적으로 계획을 한번 이 시간 세워볼까요? 전도 대상자를 만날 장소, 시간을 계획해 보아도 좋아요. 대상자를 자주 만날 수 있는 장소와 시간을 생각해 보는 것도 좋겠어요. 또 약속을 해서 전도할 날을 미리 계획해도 좋아요. 그리고 어떻게 복음을 전할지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친구라면 맛있는 간식을 사줄 계획을 하거나 집으로 초대해서 복음을 전하는 등의 이런 구체적인 계획을 세워볼 수 있어요.
자, 우리가 계획을 세우고 대상자를 찾았다면 무엇을 해야 될까요? 기도하기. 증인의 삶을 사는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도우세요. 전도 대상자가 여러분을 믿도록 복음을 잘 전하게 도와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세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실 거예요. 우리 기도문에 여러분이 전도하고자 하는 그 대상자 이름을 적어서 함께 기도해 볼까요? 시작! 하나님, 저를 복음 전달자로 사용해 주셔서 감사해요. 저를 통해 복음을 들을 그 친구가 예수님을 믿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제가 담대히 전하도록 용기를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기 전도자 기도문이 있어요, 여러분. 이것을 여러분이 가장 잘 들고 다니는 소지품에다가 볼 수 있도록 그렇게 꽂아두면 좋겠어요. 선생님은 지갑에다 꽂을 거예요. 여러분은요? 여러분 책상 앞에 액자도 좋아요. 여러분 냉장고 문 열 때마다 볼 수 있도록 냉장고 문에 이렇게 붙여놓아도 좋아요. 화장실 벽도 좋아요. 여러분, 이 기도문을 여러분이 자주 볼 수 있는 곳에 딱 붙여놓고 매번 기도할 수 있어요. 그렇게 할 수 있겠나요? 네, 좋아요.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기도도 했어요. 우리가 마지막으로 해야 될 것은 무엇일까요? 복음 전하기. 이제 여러분이 복음을 전하기로 결심하고 전할 복음도 익혔어요. 또 누구에게 전할지 구체적인 계획도 세워보았어요. 그렇다면 이제 직접 복음을 전하면 되는데, 지난 2과 때 만들었던 헌신증서 여러분 기억하나요? 그 뒷면을 보면 언제든 복음을 전할 때 사용할 수 있는 전도자증이 짜잔 있어요. 그곳에 여러분의 정보를 적고 이 전도자증을 달고 나가서 복음을 전하세요. 그리고 이 시간에 팝업을 한번 완성해 볼게요. 자, 팝업을 다 만들었나요? 우와, 복음의 바통을 든 손이 여러분을 향해 뻗고 있어요. 이제 복음의 바통을 이어받을 사람은 바로 여러분이에요. 그리고 여러분이 또 다른 사람에게 복음의 바통을 전달해 줄 수 있어요. 자, 너에게 바통 터치! 여기 이 사진처럼 여러분이 만나려고 계획한 사람에게 찾아가서 복음을 전하여 복음 전달자로서 바통을 잘 이어가세요. 그렇게 할 수 있겠나요? 그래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복음 전달자, 하나님의 증인으로 선택하셨어요.